우리 인간은 항상 이런 문제가 있어요. 존재와 또 인식이 있다고 그랬죠? 존재도 없는데 인식할 수가 있어. 내가 나중에 뭐가 돼가지고 뭘 할 거다, 이거 생각할 수 있어 없어? 추상이라고 그래. 어, 그림도 추상화가 있잖아. 그런데 꼭 존재가 있어야 인식하나? 추상할 수 있죠? 그래 그래. 그 추상화는 실제 없는 존재를 그림을 그려. 추상화를. 그럼 우리가 거기 자세히 보면 거기 뭔가가 추, 안에 추상이 돼 있어. 인식할 수 있는 게 들어있어. 알았죠? 그래서 존재와 인식과 추상 사이에 우리는 모든 사물을 바라봐. 바라보는데 또 이놈을 갖다 또 바라보는데 또 이거를 또 객관으로도 보고, 그래 안 그래? 주관적으로도 봐요. 그래 안 그래? 또 갈라져 버려. 존재와 인식을 주관과 객체, 주체로 또 따로 봐. 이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 내가 지금 미국 가는 비행기를 저거 타는데 안전할까? 이렇게 딱 되는 거야. 맞아, 맞아. 비행기는 실제 있는 거야, 존재. 사고는 추상이야. 비행기 사고는 추상이라니까? 저게 떨어질지 안 떨어질지 모르잖아. 저게 구일일 빌딩을 향해서 갈지 안 갈지 모르고 탄 거야, 그 사람들. 그렇잖아. 그런데 중간에 인식을 하게 되는 거야. 야, 이거는 테러범들이구나. 근데 조금 전에 그 남자는 인식을 잘못했지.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이렇게 존재와 인식과 추상 사이에서 비행기 안에서 방황하고 있는 거야. <laughs> 납치돼서 죽는 것까지 생각한 거야. <laughs> 비행기 안에서 이 사람은 추상을 한 거야. 그렇겠죠? 이게 뭐야? 가만 앉아가지고 이 객체가, 객이라는 승객이 지가 주체적으로 생각한 거지. 그 있는 승객 전체가 그걸 느꼈을까? 안 느끼는 거야. 객관적인 건 아니야. 이건 주체야. 지 혼자만 생각한 거야. 맞죠? 그러니까 이 우리는 이 존재와 인식과 추상 사이에서 주체와 객체로 놀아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색수상, 무색, 무수상이 무한이 미술지 무색상이 미초 무한계 내지 무의식이 무명이 무명지 내지 문호색 문호상이 무오지물도 무지영 무디 무소득고 이놈의 무자가 계속 돼 나가죠. 그러니까 이런 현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아시겠죠? 이거는 철학적으로 내가 이야기해 주는 거야. 철학에 들어가면 여러분이 아, 이 존재와 인식과 추상 사이에 내가 항상 방황하고 있구나. 그래서 우리는 이 추상을 조심해야 된다. 사람을 의심하기 시작하면 온갖 게 더 의심스러워져. 어, 밥 먹는 숟가락도 의심스러워. 저거 혹시 저게 칼이 아닌가? <laughs> 아, 그래 안 그래? 호주머니 손 넘어 권총 나오는 거 아닌가? 온갖 의심이 막 꼬리를 물어. 좋아요? <laughs>